안녕하세요. 달빛 아래 화월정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번에 만든 화분과 커피잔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다 마른 상태고요. 월요일날 초벌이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여기 보이는 화분은 백조 화분인데 거의 다 말라가지고 요번에 월요일날 화분 초벌 들어갈 때 한꺼번에 같이 이렇게 초벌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마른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화분이 있는데요. 이 화분은 지금 이렇게 나무 모양으로 해가지고 여기 모양을 살려서 여기를 파가지고 이렇게 만든 화분입니다. 이렇게 네모 화분이고요. 이렇게 굽을 달았습니다. 지금 이 화분은 지름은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높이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이 아이를 제가 요번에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여기를 덧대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는 약간 이렇게 빗살 무늬로 해가지고 모양을 잡았고요. 그리고 여기 흰색은 이렇게 화장토로 칠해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요런 화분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화분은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는 화분은 여기 장미꽃을 달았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 이렇게 모양을 잡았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여기 약간 돌 느낌이 나게끔 이런 식으로 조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이 화분 굉장히 멋있죠? 저도 이 화분 만들면서 이게 굉장히 멋있어서 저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이 화분 나오면 어떻게 될지 저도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분은 좀 특이한 화분인데요. 요거랑 요 화분이랑 이렇게 세트인데요. 잠깐 요거 치우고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세 개가 세트거든요. 여기는 화분이고요. 요거는 커피잔이에요. 요거 그리고 여기도 화분이 있습니다. 이게 모양이 조금 틀린데요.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여기는 색 화장토를 말려가지고 조각을 내서 여기에 밀 때 여기를 같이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밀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특이한 화분입니다. 지금 유튜브에서 제가 첫 번째로 올리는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화분을 만들었는데요. 제가 지금 화분 만들 때 사용하는 이 흙은 어, 백자토를 만든 건데요. 백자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소지는 실크토라는 흙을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요거 이렇게 만들면은 아주 흰 색깔로 아주 예쁘게 나오는 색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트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여기 화분에 예쁜 다육이나 이런 걸 심고요. 그리고 여기에 커피나 차 종류를 타가지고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렇게 커피를 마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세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하월이라는 도장을 이렇게 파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붙였습니다. 예쁘죠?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제가 아, 요거는 구름 모양으로 이렇게 커피잔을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들고 마시면 아, 손잡이도 괜찮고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가벼워요. 그리고 여기 보면 제가 집에 하트 화분이 있잖아요. 근데 요번에 새로운 하트 화분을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화분인데요. 지금 제가 집에 갖고 있는 화분은 이렇게 돼서 요 띠 있는 부분하고 여기가 지금 어, 비어있는 상태로 해서 하트 화분을 만들었는데요. 지금 제가 만든 거는 여기 하트 모양으로 하고 요 배수구멍을 뚫고요. 이런 식으로 하트 화분을 만들었습니다. 이 화분은 모듬 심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쁜 다육이들을 이렇게 작은 아이들을 이렇게 모듬 심기 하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었고요. 뒤쪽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조금 무거워요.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제 로고도 있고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초벌하고 나와서 이쪽에는 나중에 재벌하기 전에 또 한번 유약이나 아니면은 도자기 물감으로 예쁘게 다른 색깔로 칠해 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그리고 요거는 나무 모양인데요. 이게 트인 기법으로 저번에 만든 건데 확실히 말라야 돼서 아주 오랫동안 잘 말렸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화장토를 발랐는데요. 초벌하고 나오면 나중에 이제 유약을 발라서 나무 느낌이 나도록 만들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 조금 멀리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느낌입니다. 이 화분도 나오면 굉장히 멋질 것 같습니다. 이 화분은 제가 공을 좀 많이 들인 화분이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화분은 요 화분, 전에 화분도 트인 기법으로 만든 화분이고요. 지금 요 화분도 트인 기법으로 만든 화분인데요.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굉장히 균열이 좀 많이 간 화분이고요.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이런 화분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화분은 이게 이것도 트인 기법으로 만들었고요. 이건 규산수다로 이렇게 만들어서 아주 균열이 아주 잘게 간 상태고요. 여기에 지금 제가 꽃을 이렇게 붙여봤고요. 이제 막 떨어지는데 한번 초벌을 굽고 나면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좀 덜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쪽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 화분도 굉장히 멋지죠? 제가 여기 지금 만든 화분은 조금 시간을 두면서 제가 좀 정성을 많이 들여서 이렇게 만든 화분들인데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야심차게 요번에 준비한 화분이 있는데요. 어떤 화분인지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요번에 처음으로 도전해 봤고요. 어, 유튜브에서 처음 보는 화분일 거예요. 누구도 이렇게 만들어 보지 않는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화분은 제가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올려볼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화분은 제가 케이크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요거 하나 이렇게 조각 케이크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하나하나씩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고요. 네, 이거는 여기 꽃을 달면서 여기 지금 굽을 달지 못했거든요. 여기 달면 이렇게 돌려놓고서 굽을 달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 꽃이 뭉개지기 때문에 지금 달지 못했고요. 나중에 여기 굽은 나중에 따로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렇게 빵 가게 가면은 조각 케이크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생각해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뭐 딸기 모양이고요. 딸기 모양, 여기는 블루베리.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는 장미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놓으면은 굉장히 예쁘겠죠? 화분에 하나씩 다육이를 심고요. 이렇게 하나로 봐도 굉장히 예쁠 것 같고요. 이렇게 모아놔도 정말 케이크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태는 굉장히 잘 나온 상태고요. 이제 초벌을 하고 재벌을 할 때 얘네들이 어떻게 나올지 저도 궁금한데요. 이렇게 비틀림 없이 잘 나와서 제 손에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화분이 나중에 색깔을 칠하고 이렇게 완성되면 엄청 예쁠 것 같습니다. 저도 이 화분 굉장히 기대되고요. 제가 처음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애정도 많이 가고 있습니다. 이 화분 정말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화분을 만들어 봤는데요. 요새 밖에 못 나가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어떤 모양으로 만들지 저도 많이 생각을 하고 아이디어를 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화분 만드는 것을 굉장히 좋아해 주시고요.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달빛 아래 화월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